안녕하세요 형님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몰딩 돌릴 건데요. 어, 몰딩 어렵죠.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보고 바로 실습할게요. 자, 이 바닥을 천장이라고 생각하고 요 자를 벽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보통 우리가 몰딩을 돌리면 이 각이 구십 도니까 사십오 도씩 잘라서 구십 도를 만들어서 이렇게 돌리죠. 근데 사실 벽이 구십 도 정확히 나오는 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각을 맞추면서 돌리는데요. 예를 들어서 몰딩을 돌렸을 때 이 부분이 벌어지면 이 벽이 지금 구십 도가 넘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는 그대로 두고 나머지 한쪽을 뭐 사십사 도, 사십오 도, 사십육 도, 사십칠 도 이렇게 일, 이 도씩 자르면서 각을 맞춰 나가는 거예요. 지금은 여기가 벌어졌으니까 여긴 사십오 도니까 여기는 사십오 도에서 한 일, 이 도를 더해서 재단을 다시 하는 거예요. 이 절단기를 보시면 이 가운데가 영 도니까 이거를 사십삼 도로 놓고 자른 몰딩이에요. 사십삼 도로 놓고 잘랐으니까 여기 각은 사십칠 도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맞춰주면 돼요. 반대로 같이 사십오 도를 넣었는데 이 벽이 구십 도가 안 되고 이렇게 됐을 경우, 자세히 보시면 요 끝에가 떴죠. 이것도 아까 자른 거랑 반대로 사십칠 도로 놓고 잘랐어요. 각도절단기 사십칠 도로 놓고 잘랐으니까 이 각은 사십삼 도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주는 거로. 그리고 우리가 많이 하는 게 몰딩을 짧게 잘랐을 때 이 몰딩을 짧게 자른 거예요. 그러니까 몰딩을 갖다 대니까 몰딩끼리 마감이 안 되죠. 그럴 때는 서로 당겨줘서 이렇게 붙이면 여기가 떠요. 여기 똑같이. 그럴 때는 아까 사십삼 도로 맨 처음에 잘랐던 것처럼 살짝 당겨주면서 이런 식으로 맞춰줘. 여기 벽이 뜨는 거는 어차피 도배로 다 마감이 돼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보이는 부분은 이 부분이니까 이 부분만 각을 잘 맞춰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이 수평이 잘 안 맞고 울퉁불퉁해서 각을 맞췄는데도 이 뒷면은 붙는데 이 앞면이 뜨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각이랑 길이가 다 맞아도 이렇게 뜨는 거니까 이거를 살짝 들어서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요. 그냥 천장에 놓고 박아버리면 아마 이렇게 바뀔 거예요. 그러면 살짝 몰딩을 들어서 이렇게 맞춰주고 고정을 하시면 마감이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문선이나 창문, 뭐 평몰딩 돌릴 때 특히 이 랩핑된 몰딩이 밝은 색을 돌리면 아무리 각을 맞춰, 맞춰도 이 이음매가 눈에 확 띄어요. 이거는 뒷면이 이 몰딩이 살짝 누워서 그런 거니까 이 문선을 고정할 때 살짝 각을 주는 거예요. 이쪽 손으로 이쪽 손으로 각을 줘서 이렇게 마감을 하면 오히려 밝은색 몰딩 돌리면 깔끔하게 마감될 거예요. 어차피 이 뒤쪽은, 뒤쪽은 뭐 일, 이 밀리미터 뜨는 거라 도배 마감 충분히 가능해요. 몰딩도 이 각을 이 사십오 도랑 이 사십칠 도랑 자르면 이 부분을 연귀 부분이라고 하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 끝에가 길이가 안 맞죠.
하지만 이렇게 돌리면 도배가 보통 적게는 오 밀리미터, 한 팔 밀리미터까지 타서 이 정도까지는 도배가 마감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차이가 나도 도, 도배 충분히 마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이 눈에 보이는 이 부분, 이 부분을 꼼꼼히 맞춰주고, 이 도배로 마감되는 이 끝부분은, 이 연기 길이 안 맞는 부분은 도배가 가려져 있는 쪽으로 가면 이쁘게 몰딩 돌릴 수 있어요. 뭐 이 정도만 되면 기본적으로 방이나 뭐 이런 데는 크게 무리 없이 돌릴 수 있을 거예요. 돌려보고 뭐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이 정도 벌어졌다, 뭐 이렇게 벌어졌다 그러면 일, 이 도 깎아면서 어, 이 정도 벌어졌을 때는 뭐 사십육 도, 뭐 이렇게 사십칠 도, 사십삼 도, 사십사 도 이렇게 해서 하나만 각을 맞추면서 돌리면 이쁘게 마감될 것 같습니다. 전문가처럼은 아니지만 깔끔하게 몰딩 돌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엠디에프, 엠디에프 몰딩은 단면에 꼭 목공용 본드 칠해주시고요. 나중에 시간 되면 이게 수축 팽창하면서 뜨니까 랩핑된 몰딩, 그런데 단면은 목공용 본드를 한번 칠해주고 붙이시고, 본드가 삐져나온 곳은 닦아내시고, 이렇게 이렇게 각을 한번 몰딩을 재단해서 이렇게 대보고 몰딩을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본드 꼭 칠하세요, 본드. 자, 이제 몰딩 바로 돌려볼게요. 어, 지금 몰딩 돌릴 곳은 천장이 다 콘크리트예요. 그래서 이제 타카를 쓰지 못하고 글루건하고 실리콘으로만 해서 몰딩 돌릴 거예요.